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파주시에서 반가운 소식을 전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김다현 양이 파주시 홍보대사로 위촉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사일 화요일 파주시장 접견실에서 김다현 양은 파주시 홍보대사로 위촉을 받았는데요. 김다현 양은 지자체 홍보대사로 공익활동까지 함께 하게 된다고 합니다. 지난 사일 파주시 등에 따르면 파주시는 이날 김다현 양을 홍보대사로 위촉하고 이 년간 시의 주요 정책과 문화관광 홍보 등 다양한 활동을 함께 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한국과 일본을 오가며 활약 중인 김다현 양은 앞서 지난 사월에는 고양시에서 열린 고양시 보드게임 가족 한마음 대축제에서 깜짝 게스트로 참석해 이세돌 국수와 현장에서 대결 이벤트를 가져 큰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본 나라현에서 열린 한일 문화교류 공연에 참가하는 등 해외 무대에서도 활발하게 활동 중인데요. 이번 파주시 홍보대사로 위촉받은 김다현 양을 축하하며 앞으로도 선한 영향력을 함께 응원해주세요.
네, 뒤로 가세요. 뒤로 다 빠져요.
자, 귀하신 두 분이 오셔서 응원과 힘과 용기를 주고 오셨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긴 어땠니?
잠시 후에 여러분들도 이 알까기 대회를 하실 거죠?
어! 파란 거 들어왔습니다.
파란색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이거는 이제 김다현 양이 파란 게 김다현 양.
한 번 더 하세요.
요거 네 개 중에 이거
보라색으로 어디다 넣을지 잘 봐서.
봐서.
그렇지.
아, 여기, 여기, 여기 다 넣을 수 있어.
네네네. 본인이 좋은 자리에 넣어서 파란색이 들어갈 수 있게.
아, 그렇게 하세요. 파란색이 들어가면.
그렇지. 아이 파울.
아! 이거는 프로님이 이겼습니다.
빠밤. 두 분, 두 분 박수 한번 하시고요. 박수 한번 하시고요.
박수 한번.
네. 여러분, 알까기 게임에서 우리 이세돌 프로께서 승리를 하셨습니다. 두 분께 감사의 박수! 여러분, 여기 오셨으니까 소리 한번 꽉 질러보세요. 소리 질러! 이야! 아우, 좋습니다. 이분들 이제